아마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코디는 셔츠 코디라고 생각해요. 제가 셔츠를 너무 좋아해서 집에도 한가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미니멀 맛집 넌블랭크에서 신상 셔츠들로 다양한 코디 준비했어요. 이번에 신상 제품에서 처음 진행하는 가장 높은 할인율이라고 하니까 집중해서 잘 봐주시고요. 저와 브랜드가 같이 구독자 이벤트도 챙겨왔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첫 번째는 COTTON DRILL LS 셔츠입니다. 컬러는 감도 있는 dark gray와 dark navy가 있고 그레이 컬러로 입어봤어요. semi loose fit이어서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는 실루엣이고요. 40수 고밀도 코튼 twill 소재에 바이오 워싱 가공을 해줘서 자연스러운 컬러감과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 특징이에요. 넥라인에는 얇은 심지를 사용한 배색 패치 디테일로 넥타이를 한 듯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게 재미있는 포인트였어요. 대신 이 디테일을 활용하려면 셔츠를 끝까지 잠궈줘야 하는 거 참고해주시고요. 언제든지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취향에 맞게 연출해주시면 됩니다. 패치 디테일을 제거하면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코디가 가능한데요. 고급스럽고 분위기가 있는 컬러감으로 코디 감성을 더해줍니다. 빼입으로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코디할 때 좋고 넣입을 해주면 포멀한 느낌으로 활용하기가 정말 좋아요. 저같이 키가 작으신 분들은 넣입으로 비율까지 살려주면 더 좋겠죠. 봄에 결혼식이 많은데 블레이저 하나만 걸쳐주면 분위기 있는 하객룩으로 활용하면 돼요. 두 번째는 crinkle 린넨 체크 셔츠입니다. 색감 포인트 주기 좋은 핑크와 카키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남자는 핑크라는 말이 있는데 이 셔츠는 톤 다운된 은은한 핑크 컬러로 남자도 부담없이 입기 좋습니다. 봄이니까 이런 포인트 컬러 하나 가지고 있으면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가장 좋았던 건 이런 체크 셔츠는 빼입으로 자연스럽게 입을 때가 제일 예쁜데 대부분 기장이 75cm 이상으로 키장남한테는 부담스러운 길이인데요. 이건 M 사이즈 기준 68.5cm로 빼입으로 입어도 딱 좋더라고요. 제가 셔츠를 정말 많이 입어봤는데 체크 셔츠 중에 기장 짧은 건 정말 보기 힘들어요. Washed cotton 린넨 소재로 자연스러운 질감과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요. 가슴 포켓에 곡선 형태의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서 넌블랭크만의 무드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도 있더라고요. 체크 패턴으로도 포인트가 되지만 뭔가 심심하다거나 일교차가 심할 때는 톤을 맞춰서 가디건을 하나 걸쳐주면 좀 더 센스 있는 코디를 할 수 있어요. 벚꽃 보러 갈 때 이렇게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게 린넨 소재여서 날씨가 더워져도 활용이 가능한데 프린팅 티셔츠에 걸쳐주면 캐주얼한 코디로 활용하면 돼요. 카키 컬러는 좀 더 빈티지한 무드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레이 계열이랑 코디했을 때 특히 잘 어울렸어요. 이번에도 톤을 맞춰서 가디건을 같이 입어봤는데요. 편안하고 안정적인 컬러감으로 눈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어서 이런 컬러 조합도 릴렉스 되는 것 같고 좋더라고요. 세 번째는 이전 코디에서 보여드린 two tuck wide fit 데님 팬츠예요. 활용도 높은 인디고와 블랙 두 가지 컬러입니다. 와이드 핏으로 여유 있는 핏감을 느낄 수 있고 깊게 자리 잡은 two tuck 디테일이 포인트인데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요. 윗부분을 히든 스티치로 고정해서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 같은 키장남은 기장이 좀 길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밑단에는 스티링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원하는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텐셀 포켓 셔츠입니다. 라이트 그레이와 다크 네이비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semi loose fit으로 적당한 체형 보완 효과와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해요. 가장 큰 특징은 양쪽에 들어간 포켓 디테일인데 이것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하면서 데일리로 부담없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처럼 넥타이와 블레이저를 더해주면 포멀한 코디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밝은 컬러로 코디해주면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청바지에 셔츠 단품으로만 입어줘도 포켓 디테일 때문에 심심하지 않더라고요. 요즘 같은 간절기에는 얇은 가디건 같은 걸 하나 챙겨주면 좋은데 슬쩍 보이는 포켓 디테일에서 한 끗 다른 포인트를 느낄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네이비 컬러를 입어봤는데요. 저는 이 디자인이 네이비랑 특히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이비 컬러가 편하면서 daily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은데 이런 캐주얼한 무드랑 찰떡이었어요. 다섯 번째는 loose fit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밝은 버터 컬러로 산뜻한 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요즘 트렌드인 스트라이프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가서 과하지 않고 미니멀한 무드를 연출해줘요. 부드러운 50수 고밀도 코튼 소재에 washing 가공으로 자연스러운 질감이 느껴지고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을 느낄 수 있어요. 레몬 컬러에 가까운 밝은 컬러여서 밝은 아이템들이랑 맞춰서 코디해주면 잘 어울리고요. 또 이런 옐로우 계열은 브라운이랑 카키 컬러가 잘 어울리니까 코디하실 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워치 포켓 데님 팬츠입니다. 라이트 블루와 그레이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11온스 데님 소재의 바이오스톤 cat washing, brush washing으로 자연스러운 컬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핏과 one tuck 디테일이 깊게 잡혀 있어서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편하게 착용 가능해요. 또 다른 특징으로는 전면부랑 사이드에 워치 포켓이 있어서 귀여운 포인트를 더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입을 해줬을 때 one tuck 디테일이나 포켓 디테일이 더 잘 보여서 이 데님 팬츠만의 포인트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크래프트 washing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컬러는 와인과 화이트 두 가지고요. semi loose fit으로 여유 있는 핏감인데 톤 다운된 와인 컬러에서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자연스러운 잔주름이 느껴지는 crinkle 질감을 구현해줬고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컬러감이나 패턴을 보면 확실히 넌블랭크의 색이 많이 묻어난 제품이더라고요. 다음은 화이트 컬러를 입어봤는데요. 멀리서 보면 밝은 셔츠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유니크한 패턴을 느낄 수가 있어요. 패턴에 베이지 컬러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베이지 팬츠랑 입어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핏감과 패턴으로 캐주얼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았는데 넥타이랑 넣입으로 깔끔하게 입어주니까 이것도 생각보다 잘 어울렸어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washing slub 데님 셔츠입니다. 데님 필수 컬러 블루와 블랙 두 가지가 있어요. semi loose fit의 캐주얼한 데님 셔츠고요. 얇은 8온스 slub 데님 소재로 가볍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블리치 워싱으로 자연스러운 질감과 빈티지한 컬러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밝은 색상의 의류랑 마찰이 생기면 이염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셔츠도 곡선 형태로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확실하더라고요. 확실히 데님 셔츠가 캐주얼한 코디 정말 잘 어울려서 단가라 티셔츠랑 코디를 해봤습니다. 블랙 컬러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제가 요즘 자주 하는 코디법인데 데님 자켓이나 데님 셔츠 이너로 헨리넥 티셔츠를 매치하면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은 셔츠 맛집 넌블랭크 제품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셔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양한 컬러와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으로 코디해볼 수 있어서 재미있었는데 룸메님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벤트 잊지 말고 참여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